한 청년이 면접 보기로 한 건물 앞에서 서성였다. 분명 주소는 맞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았다. 경비실로 찾아간 청년은 제가 천오백십 호를 찾고 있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아요. 그러자 경비원이 저희 건물에는 천오백십 호가 없습니다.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오는 대답은 같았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빌딩에는 없습니다. 그럴 리가 없습니다. 홈페이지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. 한참을 경비원과 입씨름을 한 청년은 짜증과 실망감으로 건물을 빠져나왔다. 며칠 후 자신에게 온 우편물을 뜯어본 청년은 사실 저희 면접관들은 근처 테이블에 앉아 당신을 관찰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경비원에게 묻는 것 이외에는 다른 노력을 하지 않으시더군요. 저희 회사는 노력하지 않는 분에게는 기회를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과연 충분히 노력했나요? 정말로 노력할 만큼 해보셨나요? 거절을 당했을 때 바로 포기하지는 않았나요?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.